그리고 이제 네이버에 제 이름도 지금 검색어에 쫙 올라와 있고.
네, 갑자기 먼저 그 이야기를 꺼내.
<laughs> 아니, 제가 뉴스의 소재가 됐기 때문에, 예, 미투 운동 관련해서, 자체 미니를 좀 짧게 해야 되겠어요.
예.
지난번에 옵션 잘기처럼. 조선일보도 아주, 재밌는 제목, 김어준 미투 진보적 문정부 지지자 분열 공작, 이렇게 뽑았어요. 아, 조선일보 아주 신났어요. 예. 그래서, 자체 미니를 스스로 인터뷰하는 것으로. 이런 제목은 제가 마치 미투 운동의 공작이다, 이렇게 말한 것처럼 모략하는 그런 뉘앙스로 보도하는 매체에 있어요. 의도적으로. 진보는 성폭력을 눈 감아줘야 된단 말인가, 뭐 이렇게 연결되기도 하고. 제가 그렇게 말했을 리가 있습니까? 예. 조선일보가 대표적인데 신났어요. 예, 원래 모략을 아주 신나게 하는 매체이기 때문에 신났겠죠. 네이버도 원래 제 이름이 들어가는 기사는 좋은 기사가 뜨는 법이 없습니다. 검찰 출두 이런 거 놔두지. 네이버도 신났고, 예. 검색어도 이렇게 아침부터 네이버가 올려주는 경우는 처음 봤네요. 예. 근데 신날 게 없어요. 예. 이건 제가 원했던 상황이고, 생각보다 빨리 왔지만 아주 뜻대로 해서 고맙습니다. 이 사실관계를 이제 잠깐 정리하면, 저는 미투를 공작에 이용하려고 하는 자들이 있다 라고 했지, 미투가 공작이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바보도 아니고. 그러면서 이제 금태섭 의원이 문제 제기를 했어요. 금태섭 의원의 주장의 요지는, 그런 제 말이 미투 운동을 약화시킬 수 있다. 이런 문제의식이에요. 금태섭 의원은 할 수 있는 말을 한 겁니다. 본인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금태섭 의원과 저를 싸움 붙이는 건 소용없으니까 그만들 하시고. 그럼 제가 주장하고자 하는 요지는 뭐냐. 금태섭 의원의 우려도 염두에 두면서 동시에 아주 잘, 아주 잘 살펴봐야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미투 운동은 뭐 진보 보수 할 거 없이 이 남성 중심의 문화 속에서 권력과 위계에 의한 성적 폭력, 그걸 고발하고 그 문화를 개선할 이게 절호의 기회가 온 게 분명하거든요. 근데 이 어렵게 찾아온 기회를 누군가는 이 진보 진영에 대한 공작의 소재로 만들고 싶어 한다. 이렇게 되면 이 중요한 기회를 진보 진영 내의 젠더 갈등으로 가둬버립니다. 이렇게 프레임이 잡히면 미투 운동이 흔들려요. 진보 진영 내 분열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성들은 이 미투 운동을 진보 진영에 대한 공격 소재로만 그렇게 연결해서 그렇게만 이용하려는 의도와 시도를 볼 때마다, 그런 거 볼 때마다 이미 보수 정당에서는 뭐 청와대가 사과하라고 성명도 내고 댓글 부대도 열심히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런 기사도 이미 있습니다. 많이. 이럴 때는 이제 진보적인 여성 지지자들은 당황해요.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게 바로 미투를 공작적으로 이용하는 거예요. 그런 세력, 그런 기사, 그런 의도를 볼 때마다 여성계는 단호하게 대처해야 됩니다. 너희들은 닥쳐라. 시끄럽다. 꺼져라. 이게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니다. 눈을 부릅뜨고 그런 프레임을 깨야 돼요. 이 운동을 그렇게 이용하는 것, 이 운동을 이렇게 이용당하는 것을 차단하고 아주 확실하게 선을 그어야지, 안 그러면 본질은 사라지고 운동은 소멸되고 공작이 남는다. 제가 우려한 바는 그겁니다. 예. 제가 왜 이런 말을 이 타이밍에 했는지 뉴스공장이 제 개인의 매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하는 팟캐스트에서 자세히 다시 이야기로 하고 여기까지만.
이 사건은 프레시안이 3월 7일 서울시장 출마 선언을 하기 1시간 반 전에 저 정봉주가 호텔 룸으로 A씨를 불러 성추행을 시도한 것으로 보도하여 전 국민과 언론을 속게 한 기획된 대국민 사기극입니다. 프레시안은 제가 자신들의 기사를 반박하자 자신의 기사를 세 차례에 걸쳐서 스스로 부정했습니다. 결국 자신들의 기사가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인정했습니다. 프레시안은 저 정봉주가 호텔룸에서 성추행을 시도했다고 국민들을 속이더니 이제는 호텔 레스토랑에서 얼굴을 들이밀었다고 세 차례나 말을 바꿨습니다. 레스토랑에서 얼굴을 들이밀었다고 하는데 레스토랑에서 얼굴을 들이밀면 성추행입니까? 물론 저는 이런 행동조차도 한 일이 없습니다. 프레시안이 자기 기사를 세 차례 부정하면서 벌인 대국민 사극의 목적은 이 가짜뉴스를 서울시장 출마 선언식 1시간 반 전에 보도함으로써 서울시장 출마를 못하게 하고 정치 생명을 끊어놓으려는 것으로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이 대국민 사기극은 통하는 듯 보였지만 결국은 자신들의 기사를 세 차례 부정함으로써 스스로 사기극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눠드린 내용이 너무 많기 때문에요. 내용은 참고들 하시고 제가 핵심적인 내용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시안은 아무런 팩트체크 없이 이번 보도를 강행했습니다.
프레시안 서월이 기자와 A씨 등은 같은 학교 친구들이며 나꼼수 지지자로서 공식 모임에서 두세 번 만났을 뿐입니다. 저는 프레시안 기사에 등장하는 A씨를 성추행한 사실이 전혀 없습니다. 저는 A씨를 성추행한 사실이 전혀 없습니다. 2011년 12월 23일 금요일이건 24일 토요일이건 간에 A씨를 만난 사실도 성추행한 사실도 없고 그 전후에도 A씨를 성추행한 사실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의도 렉싱턴 호텔룸에서이건 카페에서이건 레스토랑에서이건 레스토랑 룸이었든 간에 A씨를 만난 사실이 없고 성추행한 사실이 없습니다. 저는 2011년 12월 23일 금요일에 A씨를 만난 사실이 없습니다. 프레시안 기사에서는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A씨가 저에게 성추행 당했다는 일시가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고 그나마 더 자꾸 변경되어 도대체 언제 성추행이 있었다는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종합해보면 사건이 있었던 날짜는 12월 23일이고 렉싱턴 호텔 레스토랑에서 티타임으로 운영하는 시간이 오후 3시에서 5시 사이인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23일 오후 2시 30분 홍대 인근에서 명진 스님을 만났습니다. 자, 여기 당시 찍은 사진인데요. 여기에 원 데이터를 보게 되면 12월 23일 14시 52분, 즉 2시 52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모임은 오후 늦게까지 이어졌으며 명진 스님을 만나고 있던 3시 54분에 저와 명진 스님 등을 찍은 사진이 존재합니다. 자, 이 사진을 보면요. 여기 진선미 의원이 당시 변호인으로 참석하고 있었고요. 이 시간을 보면 3시 54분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을 보면 당장 파하는 자리가 아니고 최소한 한동안 더 있었다고 우리 기억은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명진 스님의 말씀에 따르면 여기서 3, 40분 적어도 3, 40분 많게는 1시간 정도 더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시간이 3시 54분, 크리스마스 이브에 가장 길이 막히는 홍대에서 가장 길이 막히는 여의도까지 이 시간에 설사 한 4시 30분에 출발한다고 해도 5시 이전에 도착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피해자가 주장하고 있는 3시서부터 5시 사이 시간은 그 시간에는 도저히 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자리 이외에도 이 자리 이외에 파하면서 옆집의 고깃집으로 옮겼습니다. 그 고깃집으로 옮기기 전에 한 참석자가 한 참석자가 옮깁시다 이런 발언을 하는 동영상이 있다고 제보를 받았습니다. 조만간에 그 동영상도 확보가 되면 공개를 할 계획입니다. 자, 저는 2011년 12월 24일 토요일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A씨를 만난 사실이 없습니다. 프레시안 기사는 그 자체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어 믿기 어렵습니다. 이제 이 4개 기사의 문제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날짜에 대한 보도에 중요한 변경이 있었습니다. 자, 1차 기사에는요, 12월 23일이라고 말씀을 했고, 2차 보도에서는 크리스마스 이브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메일이 존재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3차 보도에서는 다시 12월 23일이라고 얘기하면서 여기에서는 페이스북을 근거로 또 제시합니다. 그리고 4차 본인의 입장이라고 하면서 날짜는 중요하지 않다. 그러면서 또 이 입장문 마지막에는 12월 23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간이 자신들의 근거를 제시하면서도 세 차례 스스로의 기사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사건 장소에 대한 중대한 변경이 있습니다. 자, 1차 보도에서는 호텔 룸이라고 보도를 합니다. 2차 보도에서는 로비 레스토랑이라고 바뀝니다. 심각한 변화가 생긴 겁니다. 심각한 자기 부정이 생긴 겁니다. 즉, 밀폐된 호텔 룸에서 완전 개방된 로비 레스토랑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3차 보도에서는 카페 겸 레스토랑 한 룸이라고 말하고 있고, 마지막 4차 보도에서는 레스토랑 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장소에서도 역시 세 차례에 걸쳐서 스스로 자신들의 주장, 자신들의 보도를 부정합니다. 자, 성추행 주장도 계속 바뀌었습니다. 자, 1차 보도에서는요, 키스를 하려고 얼굴을 들이밀었다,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2차 보도에서는 메일을 공개하면서 입을 맞추었다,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그리고 이 메일은 이 시간이 있은 지 2주 뒤니까 아마 가장 근접한 기록일 것입니다. 3차 보도에서는 단순히 얼굴을 들이밀었다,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4차 보도에서는 역시 단순히 얼굴을 들이밀었다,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물론 당연한 얘기지만 저는 이러한 행동을 한 사실 자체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프레시안 기사는 특정한 의도를 갖고 작성된 것으로 보입니다. 성추행 장소를 마치 호텔 객실인 것처럼 의도적으로 작성했습니다.
프레시안의 서울이 기자가 저에게 보낸 카카오톡 메시지를 볼 때 서울이 기자는 처음부터 A씨가 말한 장소가 호텔 객실이 아닌 카페 혹은 레스토랑의 룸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1차 기사에 대한 타 언론사의 후속 보도는 호텔 룸으로 단정하였고 여론도 호텔 객실로 여대생을 불러 만나서 성추행을 한 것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결국 프레시안은 사실을 정확하게 보도하는 것이 아니라 정봉주를 성추행범이라는 낙인을 찍으려는 의도를 보였습니다. 자, 보도기사가 의도적으로 계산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명박 BBK 저격수였다는 이유로 10년간 정치적 사망 상태에 있었던 제가 재기를 위해 서울시장에 출마하려는 기자회견을 하기로 한 날 오전에 1시간 전에 이 시간을 맞춰 보도를 한 것은 시기가 매우 의도적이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서울이 기자는 제 보도자료가 배포된 직후에 보도된 2차 기사에서 추가 폭로가 있는 것처럼 허위 보도를 했습니다. 2차 기사에서 언급한 추가 폭로라고 하는 것이 결국 1차 기사를 본 A씨 지인들로부터 새로운 증언을 들었다는 것인데 A씨 지인들은 결국 모두 서울이 기자의 친구들입니다. 서울이 기자가 마치 자신의 기사를 보고 A씨 친구들이 먼저 연락을 해서 추가 폭로를 하는 것처럼 기사화했던 것입니다. 이들 모두가 서울이 기자와 친구라는 사실을 숨기고 객관적인 제3자의 추가 폭로가 있는 것처럼 작성한 기사는 그 자체로 신뢰할 수 없습니다. 프레시안에 요구합니다. 자, 프레시안에 요구하는 6개 사항은 보도자를 참고해 주시고요. 프레시안을 상대로 법적인 책임을 묻겠습니다. 저는 이러한 프레시안의 무책임한 허위 보도로 인해 정치적 생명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연인 정봉주로서도 여대생을 호텔룸으로 불러 키스하려고 한 성추행범으로 낙인 찍혀 회복하기 힘든 불명예로 안고 살아가기 일보 직전에 있습니다. 서울이 기자의 최초 기사에 따르면 서울이 기자와 A씨는 저를 서울시장에 당선되지 못하게 만들 작정으로 이런 무책임한 보도를 강행했다고 합니다. 이는 이번 사건이 온갖 탄압을 뚫고 10년 만에 재기하려 했던 저를 정치적으로 죽이는 인격 살인을 한 목적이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프레시안에게 허위 기사에 대한 정정보도와 사과를 요구합니다.
만일 정정보도와 사과가 없다면 저는 공직선거법상 가장 엄한 죄에 해당하는 낙선을 목적으로 하는 허위사실 공표죄로 고소하는 것을 포함하여 프레시안을 상대로 제가 취할 수 있는 모든 법적 조처를 다 취할 것입니다. 서울시장 출마 의사는 유지합니다. 저는 프레시안의 허위보도로 이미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좌절하지 않고 허위보도에 당당하게 대응할 것이며 나아가 서울시장 출마 의사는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3월 12일 정봉주 감사합니다.
의도와 시도를 볼 때마다, 그런 거 볼 때마다 이미 보수정당에서는 뭐 청와대가 사과하라고 성명도 내고 댓글 부대도 열심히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런 기사도 이미 있습니다. 많이. 이럴 때는 이제 진보적인 여성 지지자들은 당황해요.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게 바로 미투를 공작적으로 이용하는 거예요. 그런 세력, 그런 기사, 그런 의도를 볼 때마다 여성계는 단호하게 대처해야 됩니다. 너희들은 닥쳐라. 시끄럽다. 꺼져라. 이게 진보 보수의 문제가 아니다. 눈을 부릅뜨고 그런 프레임을 깨야 돼요. 이 운동을 그렇게 이용하는 것, 이 운동을 이렇게 이용당하는 것을 차단하고 아주 확실하게 선을 그어야지, 안 그러면 본질은 사라지고 운동은 소멸되고 공작이 남는다. 제가 우려한 바는 그겁니다. 예. 제가 왜 이런 말을 이 타이밍에 했는지 뉴스공장이 제 개인의 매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하는 팟캐스트에서 자세히 다시 이야기로 하고 여기까지만.
이 사건은 프레시안이 3월 7일 서울시장 출마 선언을 하기 1시간 반 전에 저 정봉주가 호텔 룸으로 A씨를 불러 성추행을 시도한 것으로 보도하여 전 국민과 언론을 속게 한 기획된 대국민 사기.
미투를 공작에 이용하려고 하는 자들이 있다 라고 했지 미투가 공작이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바보도 아니고. 그러면서 이제 금태섭 의원이 문제 제기를 했어요. 금태섭 의원의 주장의 요지는 그런 제 말이 미투 운동을 약화시킬 수 있다. 이런 문제의식이에요. 금태섭 의원은 할 수 있는 말을 한 겁니다. 본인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금태섭 의원과 저를 싸움 붙이는 건 소용없으니까 그만들 하시고. 그럼 제가 주장하고자 하는 요지는 뭐냐. 금태섭 의원의 우려도 염두에 두면서 동시에 아주 잘, 아주 잘 살펴봐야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미투 운동은 뭐 진보 보수 할 거 없이 이 남성 중심의 문화 속에서 권력과 위계에 의한 성적 폭력, 그걸 고발하고 그 문화를 개선할 이게 절호의 기회가 온 게 분명하거든요. 근데 이 어렵게 찾아온 기회를 누군가는 이 진보 진영에 대한 공작의 소재로 만들고 싶어 한다. 이렇게 되면 이 중요한 기회를 진보 진영 내의 젠더 갈등으로 가둬버립니다. 이렇게 프레임이 잡히면 미투 운동이 흔들려요. 진보 진영 내 분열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성들은 이 미투 운동을 진보 진영에 대한 공격 소재로만 그렇게 연결해서 그렇게만 이용하려는. 그리고 이제 네이버에 제 이름도 지금 검색어에 쫙 올라와 있고.
예, 갑자기 먼저 그 이야기를 꺼내.
<laughs> 네. 아니, 제가 뉴스의 소재가 됐기 때문에, 예, 미투 운동 관련해서, 자체 미니를 좀 짧게 해야 되겠어요.
예.
지난번에 옵션 잘기처럼. 조선일보도 아주, 재밌는 제목, 김어준 미투 진보적 문정부 지지자 분열 공작, 이렇게 뽑았어요. 아, 조선일보 아주 신났어요. 예. 그래서, 자체 미니를 스스로 인터뷰하는 것으로. 이게 이런, 제목은 제가 마치 미투 운동의 공작이다. 이렇게 말한 것처럼 모략하는 그런 뉘앙스로 보도하는 매체에 있어요. 의도적으로. 진보는 성폭력을 눈 감아줘야 된단 말인가. 뭐 이렇게 연결되기도 하고. 제가 그렇게 말했을 리가 있습니까? 예. 조선일보가 대표적인데 신났어요. 예, 원래 모략을 아주 신나게 하는 매체이기 때문에 신났겠죠. 네이버도 원래 제 이름이 들어가는 기사는 좋은 기사가 뜨는 법이 없습니다. 검찰 출두 이런 거나 뜨지. 네이버도 신났고, 예. 검색어도 이렇게 아침부터 네이버가 올려주는 경우는 처음 봤네요. 예. 근데 신날 게 없어요. 예. 이건 제가 원했던 상황이고, 생각보다 빨리 왔지만 아주 뜻대로 해서 고맙습니다. 이 사실관계를 이제 잠깐 정리하면, 저는 미투
나눠드린 내용이 너무 많기 때문에요. 내용은 참고들 하시고 제가 핵심적인 내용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시안은 아무런 팩트체크 없이 이번 보도를 강행했습니다. 프레시안 서월이 기자와 A씨 등은 같은 학교 친구들이며 나꼼수 지지자로서 공식 모임에서 두세 번 만났을 뿐입니다. 저는 프레시안 기사에 등장하는 A씨를 성추행한 사실이 전혀 없습니다.
저는 A씨를 성추행한 사실이 전혀 없습니다. 2011년 12월 23일 금요일이건 24일 토요일이건 간에 A씨를 만난 사실도 성추행한 사실도 없고 그 전후에도 A씨를 성추행한 사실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의도 렉싱턴 호텔룸에서이건 카페에서이건 레스토랑에서이건 레스토랑 룸이었든 간에 A씨를 만난 사실이 없고 성추행한 사실이 없습니다. 저는 2011년 12월 23일 금요일에 A씨를 만난 사실이 없습니다. 프레시안 기사에서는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A씨가 저의 극입니다. 프레시안은 제가 자신들의 기사를 반박하자 자신의 기사를 세 차례에 걸쳐서 스스로 부정했습니다. 결국 자신들의 기사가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인정했습니다. 프레시안은 저 정봉주가 호텔룸에서 성추행을 시도했다고 국민들을 속이더니 이제는 호텔 레스토랑에서 얼굴을 들이밀었다고 세 차례나 말을 바꿨습니다. 레스토랑에서 얼굴을 들이밀었다고 하는데 레스토랑에서 얼굴을 들이밀면 성추행입니까? 물론 저는 이런 행동조차도 한 일이 없습니다. 프레시안이 자기 기사를 세 차례 부정하면서 벌인 대국민 사극의 목적은 이 가짜뉴스를 서울시장 출마 선언식 1시간 반 전에 보도함으로써 서울시장 출마를 못하게 하고 정치 생명을 끊어놓으려는 것으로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이 대국민 사기극은 통하는 듯 보였지만 결국은 자신들의 기사를 세 차례 부정함으로써 스스로 사기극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